성명 신강 귀하를 디지털 농업 확산과 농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스마트팜 ICT 추진단 단장으로 위촉합니다. 위촉 기간은 2022년 1월 13일부터 2022년 12월 30일까지입니다. 2022년 1월 13일 한국경영기술지도사회 회장 김오연.
외국 인사들은 막 이렇게 양복 입고 하는데 우리는 청바지를 입고 나오더래요. 그래가지고 막 지도사님들이 그걸 지적하면서 이거 우리 지도사라는 사람들이 왜 이러느냐. 저한테 항의를 엄청 많이 해요. 앞으로 이제 제가 이제 그 하게 되면은 모든 이런 양복 문화를 바꿀 거예요.
툴을 개발을 해야 될 거예요. 그래서 농업 컨설팅을 할 때 아마 빠르면은 3월부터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런 문제가 부딪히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이제 1년 동안 하고요. 이제 우리가 큰 책.
엄청 많아요. 근데 우리 이렇게 뭐 경영정보원 대표들 있잖아요.
열차 운행 중에는 안전을 위하여.